자, 안녕하세요. 원주포크맨. 자, 롤박스? 아, 이 롤박스 덤프라리나요, 이걸? 아, 싣는 방법. 아, 지금 엄청나게 많이 담아놨거든요. 이거를 장비로 눌러가지고, 눌러가지고 담아놨기 때문에 엄청나게 지금 여기 그 폐기물을 그냥 올려요! 바가지에 올려, 바가지에. 롤박스 이거 한 제가 꽉꽉 누른 게 한 다섯 번 정도로 꽉꽉 눌러놔가지고 엄청 무겁죠. 그래서 제가 지금 옆으로 잠깐 옮겨놨는데, 와, 이게 장비가 제가 옮길 때 뒷바퀴가 들리더라고요. 다 들려가지고 겨우겨우 그냥 겨우겨우 이렇게 옆에 살짝 옮겨놨는데, 아무튼 지금 요게, 아, 한 차에 정확하게 가격을 물어봐야 되겠네요, 여기. 근데 뭐 이거 배달하신 분들은 정확하게 가격을 모를 거예요, 아마. 제가 알기로는 이거, 어, 한 차에 한 백오십만 원? 백오십만 원, 이백만 원 가지 않을까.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. 아이고, 지나가나? 크고, 아, 저기 호루가 찢어질까봐 요거를 이 스티로폴이라서 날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아무튼 잠깐만, 이거 뒤로 좀 빼고. 자, 롤박스 기사님 대부분 보통 폐기물 업체 이게 한 차에 얼마씩 받아요? 이백만 원이요? 어휴, <laughs> 엄청나네. 이게 이십육 배짜리예요, 이게? 아, 어우야.
지금 저것들이 더 심해요.
빼거든 또 저. 아니 그냥 빼거든 또 박스에 넣어가지고 어디다 모아놔야 돼요.
네,
어 근데 실으면 실으면 되고. 지금 푸대를 준비해요. 푸대 준비했다 올리면 바로 실어가지고.
어차피 쟤는 한 차씩 다 어차피 백팔십만 원 받는 건데.
그러니까 뭐 최대한 실을 수 있으면 실으면 되죠. 자, 백팔십에서 이백 정도랍니다. 백팔십에서 이백 정도. 그 전에는, 그 전에 여기 이게 벌써 한, 한 세네 개, 세네 개 되거든요. 세네 개째 빼고 있는데, 처음에 한두 개는 장비를 안 눌렀어요. 안 누르고 그냥, 어, 사람들이 그냥 올려놓고 꽉 차면 그냥 보냈단 말이야. 근데 이건 지금 제가 다섯 번 정도 누른 거예요. 이렇게 수북이 쌓인 걸 콱 누르면 여기 한, 한 절반 이상이 확 줄거든요. 아, 보통 이렇게 푸대해 놓기 때문에 보통 뭐 제가 한 다섯 번 눌렀기 때문에 이거는 처음에 가져간 양의 한 세 배 정도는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양을 삼분의 일을 보내고 한 백팔십만 원 내, 내게 된 거죠. 그리고 이제 여기 회장님이 제가 누르는 걸 본 거야. 누르는 거 보더만 이제는 알아서 지나갈 때마다 눌러달라는 거야. 알아서 지나갈 때마다. 그래서 제가 몇 번 눌러놨더니만 엄청 좋아하시네요. 아무튼. 자, 롤박스. 아, 한 십, 이게 십, 십팔에서 이십 누베 정도 나온다는데, 한 백팔십에서 여기서 이분 기사들도 뭐 정확하게 모르나? 백팔십에서 이백 정도라고 말씀하시네요. 그러니까 아무튼, 아무튼 이거를 가서 싹 분리하죠. 전체를. 거기서 사람이 분리할 수 있는 거 최대한 분리해요. 가풋한 걸 사람이 분리, 최대한 뭐 박스는 박스대로 뭐는 분리하고, 도저히 분리가 안 되는 거는 또 이 차 폐기물 업체로 들어가서 거기서 또 완벽하게 또 분리하더라고요. 분리 작업이 엄청난, 이거 이백 받아도 솔직히 남는 것도 별로 없다 그러더라고요. 이거 뭐 운임비 빼고 그 다음에 또 선별 싹 빼가지고, 아, 고철은 고철대로, 또 콘크리트는 콘크리트대로, 폐지는 폐지대, 폐지대로, 또 태울 수 있는 건 태우는 대로, 이렇게 전체를 다 분리하더라고요. 아, 아무튼 이렇게 번쩍 들어서 제가 그렇게 들어도 안 들렸거든요, 이게. 아, 이분은 뭐 잘 들, 어우, 뚝뚝 소리 나면서. 원리는 번쩍 들어서, 아, 요런 식으로, 아, 위에다 담는 거죠. 아, 요런 식으로 담은 다음에, 어우, 앞바퀴 들리네. 살짝 들리네. 무겁긴 무겁나 봐. 와.
어, 제가 요거를 옮길 때 이 짐이 완전 실리지 않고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실렸을 때 들은, 들었는데 안 들리더라고. 안 들리고, 아, 끌었거든요. 뒤에 바퀴가 좀 달려가지고 좀 끌려오는데 끌려오면서 파이더라고. 그러면서 더 이상 안 들리고 바가, 슬링 바가 팍 끊어졌죠. 아, 그 영상이 있는데 한번 같이 막판에 빨리 돌리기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요런 식으로 해서, 아, 이백만 원짜리, 아, 이거 담아줘야 되겠네. 자, 이게 종이만 분리를 해도, 종이 박스 같은 거는 이게 저, 저 쇠나 종이 같은 경우는 저 분리해 가지고 그냥 고물상 갖다 주면 되는데, 이 처음에 왔을 때 종이는 안 담, 아, 그냥 흙을 안 담으면 되고, 예, 그런 것만 담으시면 될 것 같아. 자, 요거를 앞쪽에다 실어야 되겠다. 앞쪽에다가 보통 이 폐기물을 수집 운반하는 자격증을 가지신 분들이, 아, 폐기물 업체를 만들죠. 근데 요즘에 여기 돈이 된다 그래가지고 고물상에서도 고물상의 부지를 가지신 분들이 그거를 허가를 내셔가지고, 아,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는 다 매립으로 갔잖아요. 매립으로 가다 보니까 그 폐기물 뭐, 뭐 수집 운반이라든가 이제 다 매립으로 갔단 말이에요. 근데 요즘에는 그 건설 폐기물은 다 분리해요. 무조건 이거 불법적으로 이렇게 묻는 데도 있겠지만 이걸 다 백 퍼센트 분리를 해서, 그러다 보니까 여기 돈이 된다고, 이게 알다시피 이렇게 한 차에 이백만 원씩 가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, 아, 저희들이 이제, 아, 건설, 그러니까 좀 집 부꾸는 거는 그것도 혼합으로 들어가면 그거 백팔십, 이백, 이백을 받는 거예요, 한 차에. 그러다 보니까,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고물상에서 이제 그게 돈 된다는 걸 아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고물상에서 이제 그, 어, 폐기물 수집 운반 그 허가를 내셔가지고 고물상에서 요즘에 가져가시더라고. 이 흙은 처리하고, 아, 여기서 이제 수대에서 쓰레기만 살짝 빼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그래서 고물상에서는 이제 아무래도 자기네들은, 어, 약간 싸게, 어, 여기서 이백을 받는다 그러면 자기는 백오십 받고서 이렇게 수집을 하시더라. 그래서 임목 폐기물은 본인들이 다 받으셔가지고 그래서 다 톱밥을 만들고, 그러니까 돈이 된다면 이제 막 뛰어드는 거죠. 이것도 이제 경쟁 사회다 보니까 뭔 돈 된다면 왜 이렇게 물리는지. 그리고 고물상에서는 그 일반 폐기물 업체에서는 그냥 다 장비 갖다가 분리를 하시는데, 고물상에서는 사람, 외국이, 외국 인력을 갖다 놓고, 외국 인력을 갖다 놓고 하나하나 다 분리하시더라고. 와, 대박. 그냥 푸대로 조금만 담아, 담아서 정리하고 말자고요. 종이 박스. 자, 오늘 영상은, 아, 롤박스, 어, 한 차 이백만 원. 이백만 원. 아, 좀, 그래, 담으셔. 이백만 원 영상. 아, 마지막 영상은 제가 끄는 영상으로 한번 마지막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영상 여기서 종료합니다. 감사합니다.